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또먹 채널의 지만이가 대신 먹어드립니다. 문지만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절대 보기 힘든 해외 일본 라면을 먹을 거고요. 돈코츠 라면, 여기 우부, 유부동, 야끼소바, 돈코츠 라멘, 우리 네 가지 라면을 모두 맛보고 맛 설명을 해드리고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 지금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? 바로 갑니다. Let's go! 음! 구성품도를 소개해드릴게요. 처음에는 니신 소유 라멘. 면은 아주 기똥차게 생겼고, 자, 이 주황색 소스가 하나 있고, 돼지고기 고명, 김, 소유 소스, 그 다음 니신 카츠네 우동.
키츠네요, 키츠네.
대놓고 지금 유부가 <laughs> 유부가 뜨는데 두 번 이렇게 깨 돼 있는데 한번 찢어보겠습니다. 두 개가 있고요. 니신 면치긴 <laughs> 면치긴 돈코츠 라멘. 면이 되게 얇아요. 일단 까만데 까만 소스 스프 하나하고 아마 이 주 그거겠죠? 그리고 여기는 고명 같은 게 이제 후레이크 소스들이죠. 제일 기대가 되는데 이걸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았어요. 자, 니신 유에프오 야끼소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, 이게 하나 올라있어요. 이게 아마 후첨이라서 면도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 하나, 이 네 개의 일본 라멘들을 한번 제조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니신 소유 라멘입니다. 자, 니신 소유 라멘 냄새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약간 우동 냄새가 나는데 여기서? 어, 겁나게 짭짤하고 엄청 녹진한데? 아니, 면치기 하다가 씨 화상 입겠는데 이거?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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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깔끔하다 면이. 약간 컵라면 식감이 아닌 것 같은 느낌? 이야, 아 맛있다. 이 고명 한번 먹어볼게.
반말하지 마세요.
오! 개맛있는데? 음, 또 사 먹을 것 같은데? 이거 먹을게요. <laughs> 대포동 미사일. 알라왁바. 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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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사 먹는 우동이 훨씬 맛있습니다. 면이 그냥 진짜 밀가루 맛이 엄청 강해요. 인스턴트 라면에서 인스턴트 맛이 너무 강하게 나요. 진짜 레토르트 맛밖에 안 나요. 면에서 진짜 개큰 유부. 오, 뭐야? 유부가 설탕물을 묵 뿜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? 아, 개별론데. <laughs> 면지긴 돈코츠 라멘. 면이 엄청나게 얇아요. 돼지 꿀인내가 나는데 이거. 일단 먹어볼게요. 국물까지. 어, 국물은 국물은 나쁘지 않네요. 먹다 보니까 국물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일단 진해. 내가 먹어본 돈코츠 라면은 이게 아닌데? <laughs> 일단 이거는 진짜 독특하고 유별나고 맛있어. 십 점 만점으로 에서 구? 이거는 유부가 너무 맛없었고 면도 너무 인스턴트 맛이 강해서 한 사 점. 이거는 누군가가 다 처먹은 <laughs> 유에프오 야키소바 맛없다면서 다 먹었어요.
육 점. 근데 굳이 사 먹지는 않은. 있으면 먹는 맛. 아, 이거는 좀 아쉽다. 이거는 기대를 했는데 별점 한 삼 점. 냄새가 너무 심합니다. 일본의 라멘 정말 신기하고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을 먹어봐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다음에도 신기한 음식들과 신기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오히려 재밌어. 이게 오히려 유튜브가 이래야 재밌어.
뭐가 재밌어? 뭐가 재밌어?
이게 재밌다니까?